그 어느 때보다도 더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. 교회를 다니건 다니지 않건 믿음의 능력을 잃어버리는 세대가 되고 있습니다. 과연 우리는 누구인지, 나 자신이 누구인지를 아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함께 하는 분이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죠. 우리가 다시 복음 앞에 서야 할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. 우리가 함께 하시는 분이 누군지, 우리는 이분으로 인해서 어떤 능력을 받았는지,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은 과연 세상을 이길 만한 능력인지 확인하는 그런 집회가 되었으면 합니다. 여러분들도 모두 다 참석해 주시고 또 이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여전히 흔들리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주의 이웃분들이 있다면 함께 오셔서 복음의 능력을 함께 받고 함께 누리는 집회가 되기를 바랍니다.